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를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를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제, 어제 내용과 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 수전절에, 이스라엘의 절기인 수전절에 예루살렘을 거니시던 예수님을 유대인들이 둘러싸고요, 억지스러운 질문으로 예수님을 압박하는 내용이 어, 앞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면 확실하게 좀 알려달라라는 말로 압박을 했는데요. 어, 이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리스도는 정치적인 메시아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그 메시아인지를 예수님께 확인하면서 어, 당신이 정치적인 메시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 메시아라면 좀 확실하게 알려달라고, 모호하게 말하지 말고 확실하게 알아달라고, 알려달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예수님께 물어보면서 압박을 했습니다.
어, 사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죠. 예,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그들이 생각하는 그런 정치적인 어떤 해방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어, 계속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예, 강조해서 알려주셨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룬다 라는 말씀을 반복하시면서 당신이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사실은 그들이 충분히 알 수 있도록 그런, 그렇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자신이 생각하는 그런 메시아와 지금 맞지 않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을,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서 자꾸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알려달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지금 자신들이 생각하는 정치적인 메시아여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굳은 생각을 가지고 도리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기보다는 자신들의 이야기를 예수님께 관철시켜서 심지어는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몰아가려고 하는 그런 의도들이 다분히 보입니다. 그렇게 대화하다가 결국 예수님이 나는 하나님과 하나님 아버지와 동일하다라는 말씀을 하시니까 그 말씀에 그들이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은 이제 오늘 그 내용에 이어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 할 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어, 앞에서 우리 나눈 내용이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팔 장에서 보면 또 이런 논쟁 가운데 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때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자리를 피해서 성전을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 장에 보면은 예, 이번에는 어떻게 하십니까? 피하지 않고 예, 정면으로 맞서서 논쟁을 시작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그 내용입니다. 돌을, 돌로 자신을 쳐 죽이려 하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반박하면서 하시는 그런 말씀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왜 자신을 돌로 치려 하는지 이렇게 물어보시죠. 예. 그런데 사실 예수님은 알고 계시죠. 왜 이 유대인들이 자신을 죽이려 하는지, 돌로 치려고 하는지 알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게 있어서 이 하나님에 대한 그 모독은 돌로 쳐 죽여도 되는 그런 율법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신성 모독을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지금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거죠. 예수님도 이 사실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 그걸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왜 나를 돌로 치려고 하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근데 물어볼 때에 내가 이런 신성모독 발언을 했다고 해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라고 물어보시지 않고 뭐라고 물어보시냐면, 예, 선한 일을 내가 했는데 왜 나를 돌로 치려고 하느냐라고 어, 물어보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의 권능을 힘입어서 내가 선한 일을 많이 했는데 지금 너네가, 너네가 나, 내, 나를 돌로 치려고 하는 것이 내가 선한 일을 한 것 중에 도대체 어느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물어보셨습니다. 어, 예수님은 지금 당신이 하신 이 신, 신성모독 발언에 대한 그 이 유대인들의 반응이라는 걸 알면서도, 예, 지금 당신이 선한 일을 많이 했고 그 선한 일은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서 한 것이고 그 선한 일을 한 것 중에 도대체 뭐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돌로 치려고 하느냐라고 물어보셨다 하는 거죠. 예, 이 의도가 있는 지금 답변을 하고 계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어떻게 답, 답을 합니까? 예, 예수님이 행하신 선한 일 때문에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답을 합니다. 그렇게 답할 수밖에 없죠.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이 예수님의 질문 때문에 그들이 그에 대한 답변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나, 내가 한 말이 왜 신성모독이냐 뭐 이렇게 바로 답을 하셨으면 그들이 그에 대해서 설명을 했겠죠. 근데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여러 선한 일을 행했는데 그 선한 일 중에 어떤 것이 문제가 됐냐라고 물으시니까 그에 대해서 답을 할 수밖에 없, 없는 거죠. 그러면서 어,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돌을 치려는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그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 신성 모독했기 때문에 돌로 치려 하는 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 이 예수님께서 왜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하셨을까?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예. 왜 예수님은 선한 일을 한 것을 언급하면서 그렇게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을까 하는 거죠. 근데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앞에 이야기 중에요. 이십오 절에 예수님 뭐라 그러셨냐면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다. 사실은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 그 유대인들이 믿지 않는 이유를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셨냐면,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이것이 바로 나와 아버지의 관계를 증명하는 거다라고 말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고 계신 이 일들을 믿는다면, 그러면 예수님과 아버지의 관계도 믿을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물어보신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선한 일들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건지, 이 문제가 나를 향해서 돌을 치려 할 정도인지를 물어봤을 때에 이 유대인들이 어떻게 대답을 했습니까? 선한 일 때문은 아니다라고 지금 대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결국에 지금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은 딱히 문제가 없다라고 이들이 이야기한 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이 선한 일들이 문제가 없는 거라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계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문제가 없는 것이다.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런 논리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사실 유대인들은 흠을 잡지를 못했어요. 특별히 예수님이 하신 일들이 이것이 어, 뭐 귀신 들려서 하는 거다라고 모함을 했지만 사실은 이들도 놀라운, 놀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지 않으면 이런 능력을 행하지 못할 거다라고 하는 그런 거를 충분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진리가 사실은 이들에게는 중요하지가 않거든요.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그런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들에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들에게 중요한 건 뭡니까? 예, 지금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정치적인 메시아냐 아니냐가 중요하고, 또 자기의 기득권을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이 유대인으로서 또 종교 지도자들로서 누리는 이 기득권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만드느냐 아니냐가 이들에게는 관심사인 거죠. 근데 예수님이 나타나서 지금 하시는 행동은 자신들의 어떤 기득권을 위협하는 그런 행동으로 보기 때문에, 말씀으로 보기 때문에 지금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고 자기의 뜻에 맞춰서 예수님을 몰아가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선한 일을 보면, 예수님이 하시는 선한 일을 잘 들여다보면 아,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왔구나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을 텐데, 그들은 전혀 예수님의 그 하는 행동들에게는 관심이 없고 예수님이 하는 말들 중에 어떻게든 시비를 걸어서 죽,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결국에는 신성 모독이라고 말하는 것조차도 그런 의도에서 나타나는 거죠. 예수님이 이 부분을 분명하게 짚어주고 계시면서 지금 대화를 몰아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하시고 난 후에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십니까? 신성모독이라고 한 것도 잘못된 거다. 이제 그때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하십니다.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율법에 기록된 바, 보통 성경에서 율법이라고 말하면 모세 오경을 말하죠. 예, 그런데 때로는 율법이 성경 전체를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라고 하는 것은 시편에 나오는 그런 어떤 그 내용을 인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을 인용한 겁니다. 이 내용이 거기에 시편에 보면 내가 너희를 신이라고 했다. 하나님이 너희를 신이라고 아예 말해줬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내가 너희를 신이라고 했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뭔지를 설명해 주십니다. 그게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그 말씀들은 절대로 폐하지 못하니까 그건 진리다라고 하면서 성경에 뭐라고 돼 있냐면 예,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는 말이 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다. 예, 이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말씀을 해석하는데 내가 너희를 할 때 이 너희를 누구라고 지금 해석을 하는 겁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 예, 선지자를 이야기하겠죠. 예, 이 선지자들을 하나님이 뭐라고 말해줬냐는 겁니까? 신이라고 말해줬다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 전하는 자들을 향해서 신이라고 아예 말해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삼십육 절 하물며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에게 하나님이 신이라고 불러주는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진짜 신인, 하나님의 아들인, 아버지께로 오신, 부터 오신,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신 그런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한다고 해서 그게 어떻게 신성모독이 되겠느냐 하는 거죠. 너희가 지금 의지하고 믿고 진리라고 하는 율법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는데 내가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내가 신이다 라고 하는 그 말 의미라고 한다고 한들 그것이 어떻게 신성모독이 되겠느냐는 거죠. 그러면 이 앞에 나오는 내용도 신성모독이 되는 거죠. 예, 성경에 나오는 이 말도 신성모독이 되는, 감히 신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신성모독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신성모독이라고 하는 말은 잘못됐다라고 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 어, 그렇게 말씀을 쭉 하시, 하시니까 이제 어떻게 합니까? 예, 아, 그, 그 다음 내용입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이제 앞에서 질문에 대한 예수님이 질문하면서 선한 일을 행한 것에 대해서 질문한 의도를 여기서 드러내십니다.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면 자신이 행하는 선한 일들이 바로 아버지께 받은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자신이 믿기지 않거든 자신이 하고 있는 이 아버지께로부터 받아서 일하는 이것은 믿어라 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은 안 믿으면서 예수님의 하시는 일만 믿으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죠. 이 예수님께서 하신 내, 나, 내가 하는 말을 못 믿겠거든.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한번 잘 들여다봐라. 그러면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으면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거고 하나님과 나 사이가 어떤 관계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될 거다. 내가 믿기지 않으면 내가 하는 일이라도 믿으라. 너희가 선한 일을 하고 있는, 내가 선한 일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흠을 잡을 수 없듯이 분명히 이것은 메시지가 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들이 반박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어, 지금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말씀들을 쭉 하시는데 이 정도 되면 설득이 돼야 되죠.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예수님을 다시 잡으려고 하는 거죠. 이 말씀이 설득이 안 된 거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예, 계속해서 지금 자신의 그 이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지금 바꾸려고 하고 있는, 그러니까 들으려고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반응을 볼 수, 보일 수, 보이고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이제 충분히 말씀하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논쟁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그들의 손을 벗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냐면 요단강 저편으로 건너가셨습니다. 사십 절 말씀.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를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서 거하셨다. 예, 처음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를 베풀던 곳이 어딥니까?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베다니죠. 그러니까 베다니로 가셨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계셨는데 그곳에서 뭘 하셨는지를 언급합니다. 그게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십일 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예, 이 그 요한이 세례 베푼 베다니에 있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그 중에 어, 많은 사람들이 한 의미심장한 말 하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소개가 뭡니까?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예, 요한이 와가지고 기적 행했다는 내용은 없죠. 요한이 와서 말 회개하라고 선포하고 그리고 예, 예수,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했죠. 세례 베풀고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했죠. 근데 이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다. 예, 그거는 이제 예수님과 비교했을 때에 요한은 아무 표적은 행하지 않았죠. 근데 요한에 대해서는 이 사람들이 메시아가 아닌가 할 정도로 인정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표적은 행하지 않았지만 그가 행한 일이 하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이 사람을 가리켜 소개한 그것은 참되다, 거짓이 아니었구나라고 그렇게 말하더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요한의 한 말이 진짜였다는 것을 예수님의 행하시는 행적을 보면서 결국에는 아, 진짜였구나. 우리가 그렇게 존경하고 따랐던, 인정했던 요한이 한 말이 거짓이 아니었구나라고 예수님을 보면서 고백하게 됐다 하는 거죠. 어, 요한이 증언한 게 뭔지 우리 간단하게 좀 볼까요? 요한이 뭘 증언했습니까? 예수님은 자기보다 먼저 존재하시는 분이고 자기보다 위대하시다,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예, 일 장 십오 절 삼십 절에 그렇게 요, 어, 세례 요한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참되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고백하는 내용은요. 그 다음에 또, 어, 일 장 이십칠 절 보시면은 예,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다. 예, 그런데 진짜 보니까 세례 요한도 대단하지만 이 예수님은 어, 더, 더 대단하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일 장 이십구 절에는 무슨 내용이 나옵니까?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세례 요한이 그렇게 증거를 했는데 진짜 보니까 어떻, 어떻다는 거죠? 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맞구나라고 그렇게 어, 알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또 예수님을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증언했는데 정말 어떻게 됐습니까? 예, 예수님이 성령으로, 자기가 아닌, 자기는 물로만 세례를 줬지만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됐다 하는 거죠. 그리고 어, 또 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은 요한이 뭐라 그랬냐면 예수님의 세례 사역 뒤에 하나님이 계시고 자신은 예수님을 앞서 보낸 자다, 이렇게 증언했는데 그것도 참되다라고 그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이들이 세례 요한이 한 것이라는 것이 진짜라는 것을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과 말씀을 통해서 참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사십이 절 결론입니다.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니까, 또 세례 요한이 증언한 것을 보니까 결국에는 예수님이 진짜라는구나, 진짜 메시아라는 것을 믿게 되었다 하는 거죠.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들 있었습니다. 조롱하는 자들이 있었고 돌로 치려는 자들, 잡아서 죽이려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 어떤 모습이 예수님을 대적, 부정하고 대적하는 이들이 있든지에 상관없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계속해서 늘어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역사는 그 방해에 전혀 개의치 않고 유유히 그렇게 흘러와서 어디까지 흘러왔습니까? 오늘 저희에게까지 이 복음이 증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진짜 그리스도인가 아닌가 우리 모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경에 나오는 수많이 행하, 행하신 예수님의 그 행적들과 그 행적들을 따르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과 이천 년이 훨씬 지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그 역사를 봤을 때 이걸 어떻게 부정합니까? 이것이 바로 증거가 되는 거죠. 우리의 믿음이 진짜라는 것을, 예수님의 이 역사가 진짜라는 것을 충분히 증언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이 말씀 좀 잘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또 우리를 채우셔서 감사하고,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믿음이 저희 안에 견고해질 수 있도록, 변하지 않도록, 또 이 믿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